삶에서 경험하는 수많은 축복이 있습니다. 하지만 가장 큰 축복은 만남의 축복입니다. 누구를 만나느냐에 따라서 우리의 인생이 달라지기 때문입니다. 바라기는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 가운데 만남의 축복을 허락해 주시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수많은 만남의 축복 가운데 가장 중요한 축복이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하나님을 만나는 축복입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이 본문의 말씀은 모세가 미디안 광야에서 양을 치다가 하나님을 만나는 광경입니다. 우리도 모세처럼 하나님을 만나는 축복을 우리의 삶의 현장에서 누리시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우리 그런 의미에서 1절 말씀을 다시 한번 그 뜻을 생각하면서 봉독하겠습니다. 시작.
모세가 그 장인 미디안 제사장 이드로의 양무리를 치더니 그 무리를 광야 서편으로 인도하여 하나님의 산 호렙에 이르매.
모세가 하나님을 만난 장소가 어디입니까? 하나님의 산 호렙이다, 이렇게 증거합니다. 많은 사람들이 성경을 읽을 때 이 호렙산의 위치가 어디인지를 궁금해합니다. 하지만 이 호렙산의 위치가 정확하게 어디인지는 알 수 없습니다. 사실 이 호렙산의 위치가 어디인지는 중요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믿는 하나님은 무소부재하시기 때문입니다. 무소부재하다는 게 무슨 뜻입니까? 어디나 계신다는 겁니다. 그러므로 호렙산이 아니라 호렙산에 임재하신 하나님께 주목하셔야 됩니다. 하나님의 산 호렙은 특정한 장소가 아닙니다. 하나님이 임재하시는 그곳이 어디든 하나님의 산 호렙이 되는 줄로 믿습니다. 모세가 하나님의 산 호렙에서 하나님을 만난 것처럼 저는 이곳 노암동 언덕 위에서 하나님의 임재하심을 경험했습니다. 바라기는 오늘 예배하는 여러분도 바로 이곳에서 하나님을 뜨겁게 만나는 축복을 경험하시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사실 인간은 하나님을 볼 수도 없고 하나님을 알 수도 없고 하나님을 만날 수도 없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늘 말씀은 인간이 하나님을 만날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이 무엇인지를 증거하고 있습니다. 2절 상반절 말씀을 보니까 이렇게 되어 있어요. 여호와의 사자가 떨기나무 불꽃 가운데서 그에게 나타나시니라. 하나님이 모세에게 자신을 나타내셨다는 겁니다. 이것을 가리켜서 계시라고 부릅니다. 계시란 말 많이 들어보셨죠? 이 계시란 말의 어원을 살펴보면 휘장을 열어서 보여주다는 뜻입니다. 하나님이 자신을 보여주시는 겁니다. 자신을 나타내시는 게 계시입니다. 모세가 하나님을 찾은 게 아니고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나타내 주신 겁니다. 그것처럼 우리가 하나님을 만날 수 있는 유일한 길은 하나님께서 친히 자신을 나타내 주시고 우리에게 드러내시는 계시를 통해서만 가능합니다. 하나님께서 자신을 알려주시고 자신을 드러내시는 이 계시는 크게 둘로 나누어집니다. 어려운 얘기가 아니니까 잘 들어보십시오. 첫째는 일반 계시고 둘째는 특별 계시라고 합니다. 이 일반 계시는 자연을 통해서, 역사를 통해서, 인간의 이성과 선한 양심을 통해서 하나님을 만날 수 있다는 겁니다. 왜 그럴까요? 하나님께서 모든 만물을 창조하셨기 때문에 그 창조주의 뜻이 그 모든 만물 속에 담겨 있는 줄로 믿습니다. 역사를 누가 주관하십니까? 역사를 하나님께서 주관하십니다. 그래서 인류의 역사를 통해서 하나님의 뜻을 알게 됩니다. 사람은 누가 지으셨습니까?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형상으로 지음받았기 때문에 선한 양심 가운데 우리에게 주신 지성을 통해서 하나님의 뜻을 분별할 수 있습니다. 이것이 일반 계시라고 합니다. 사도 바울은 일반 계시에 대해서 로마서 1장 20절에 이렇게 증거합니다. 창세로부터 그의 보이지 아니하는 것들 곧 그의 영원하신 능력과 신성이 그 만드신 만물에 분명히 보여 알게 되나니 그러므로 저희가 핑계치 못할지니라. 하지만 이와 같은 일반 계시로는 온전히 하나님을 알 수 없습니다. 자연이 파괴되고 역사는 왜곡되고 우리의 양심이 타락했기 때문에 하나님의 뜻을 희미하게 알 수밖에 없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타락한 인간에게 자신을 특별하게 드러내셨는데 그것을 가리켜서 특별 계시라고 합니다. 하나님께서 타락한 인간이 하나님을 만날 수 있는 특별한 길을 열어주셨다는 겁니다.
이 특별 계시는 바로 하나님의 말씀인 성경입니다. 모세의 율법과 구약의 선지자들의 예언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친히 자신을 계시하신 거예요. 나는 어떤 하나님이다. 또한 말씀이 육신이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자신을 나타내셨어요. 성령의 기적과 권능, 감동과 감화를 통해서 하나님의 사람들에게 특별하게 자신을 나타내시는 줄로 믿습니다. 이것이 특별 계시입니다. 사도 요한은 요한복음 1장 18절에 이렇게 증거합니다. 본래 하나님을 본 사람이 없으되 아버지 품속에 있는 독생하신 하나님이 나타내셨느니라. 할렐루야. 예수 그리스도의 삶과 가르침, 십자가와 부활을 통해서 하나님을 확실하게 나타내신 줄로 믿습니다. 이것이 우리가 믿는 기독교의 신앙입니다. 기독교는 계시 종교입니다. 오늘 이 말씀은 모세가 받은 특별 계시라고 읽으시면 됩니다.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특별하게 계시하신 거구나. 여호와의 사자가 떨기나무 불꽃 가운데서 그에게 나타나시니라. 여러분, 모세가 떨기나무 불꽃 가운데서 만난 이를 누구라고 기록합니까? 여호와의 사자다 이렇게 말합니다. 여호와의 사자가 누구를 가리킬까요? 그 여호와의 사자의 정체성은 이어지는 말씀에 나타납니다. 떨기나무 불꽃 가운데서 그에게 나타나셨다. 이 떨기나무 불꽃은 꺼지지 않는 하나님의 불꽃을 말합니다. 결론부터 말하면 불과 같은 주님의 성령을 가리킵니다. 그러므로 모세가 이 떨기나무 불꽃 가운데서 만난 여호와의 사자는 성령님이십니다. 성령님은 누구십니까? 창조주 하나님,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와 더불어 삼위일체가 되시는 우리와 함께 하시는 성령 하나님이십니다. 이 성령님은 우리가 삶에서 만나고 체험할 수 있는 하나님의 영이라고 배웠습니다. 오늘 말씀을 한마디로 요약하면 모세의 성령 체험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모세가 불타는 떨기나무 속에서 하나님의 영, 하나님의 사자를 통해서 성령 체험을 하게 된 겁니다. 사도 바울은 성령의 검, 곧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라고 말합니다. 여기 아주 중요한 의미가 있습니다. 성령은 곧 하나님의 말씀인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성령이에요. 우리가 어떻게 하나님을 만나고 체험할 수 있습니까? 오늘 주제가 그거잖아요. 어떻게 우리도 모세처럼 하나님을 만날 수 있을까? 오직 성령을 통해서만 하나님을 만날 수 있습니다. 할렐루야. 창조주 하나님 볼 수 없고 예수 그리스도 우리가 만날 수 없잖아요. 성령을 통해서 만나는 거예요. 고린도서 12장 3절은 이렇게 말합니다. 성령으로 아니하고는 누구든지 예수를 주라 할 수 없느니라. 성령의 임재를 구하시며 이렇게 기도하십시오. 떨기나무 불꽃 가운데서 모세에게 임하신 성령님, 오늘 나에게도 임재하여 주옵소서. 여러분, 교회에 나와서 예배 드리기 전에 이 기도를 하셔야 됩니다. 예배 드리는 가운데도 이 기도를 하셔야 돼요. 성령님, 임재하셔서 나를 만나 주옵소서. 성령의 감화와 감동을 통해서 우리 가운데 나타내실 줄로 믿습니다. 2절 하반부 말씀에 보니까 이렇게 돼 있어요. 그가 보니 떨기나무에 불이 붙었으나 사라지지 아니하는지라. 광야에서 떨기나무가 불타는 현상은 특별한 일이 아닙니다. 건조한 기후 때문에 벼락이 내려쳐서 불이 붙기도 하고 강한 바람의 마찰로 인해서 불이 자연 발화하기도 합니다. 그런데 오늘 말씀에 이 떨기나무가 불에 타서 재로 변하지 않는 것은 일반적으로 볼 수 없는 초자연적인 현상입니다. 상식적으로 이해할 수 없는 신비 체험입니다. 여러분, 이 신비라는 단어에 주목하셔야 됩니다. 사람의 힘이나 지혜 또는 보통의 이론이나 상식으로는 도저히 이해할 수 없을 만큼 신묘한 일이나 사건을 신비라고 부릅니다. 우리의 믿음은 다 알 수 없고 다 설명할 수 없는 미지의 영역입니다. 한마디로 신비예요. 지나치게 신비적인 현상을 강조하는 신앙생활이 있어요. 기적과 권능, 예언과 방언, 치유만을 강조하는 은사주의는 경계해야 되지만 신비적인 체험은 우리의 신앙의 중요한 요소 가운데 하나입니다. 이론은 공허하고 체험은 맹목적이라는 말처럼 우리의 신앙에 이것을 적용하면 여러분, 성경적인 지식만을 강조하는 신앙생활은 공허해집니다. 공허해져요. 동시에 신비적인 체험만을 추구하는 신앙생활은 맹목적이 됩니다. 광신도가 된다는 말이에요.
바라기는 우리의 신앙이 균형 잡힌 신앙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감리교회 창시자인 존 웨슬리는 이렇게 말했어요. 머리는 차갑게, 가슴은 뜨겁게. 감리교회에 네 개의 신앙의 기둥이 있는데 첫째는 성경이고 둘째는 전통입니다. 이 대표적인 전통은 사도신경과 성찬 예식이에요. 그리고 이성과 체험, 이 네 가지를 신앙의 기둥으로 삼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게 뭡니까? 이성도 우리의 신앙의 기준이 되고 체험도 그 신앙을 능력 있게 하는 힘이 된다는 겁니다. 고린도서 14장에서 사도 바울은 이 은사에 대해서 설명하면서 마지막 결론을 이렇게 말합니다. 그런즉 형제들아, 예언하기를 사모하며 방언하기를 금하지 말라. 모든 것을 적당하게 하고 질서대로 하라. 바울의 서신을 읽어보면 바울은 참 균형 잡힌 사람이에요. 하나님의 신령한 은사도 사모해야 되고 말씀에 대한 지식도 있어야 되지만 그것이 적당하게 하고 질서대로 해야 된다는 겁니다. 바라기는 우리의 신앙생활이 말씀과 은사가 균형 잡히고 지성과 영성을 겸비한 신앙으로 나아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3절로 4절 시작.
이에 가로되 내가 돌이켜 가서 이 큰 광경을 보리라. 떨기나무가 어찌하여 타지 아니하는고 하는 동시에 여호와께서 그가 보려고 돌이켜 오는 것을 보신지라. 하나님이 떨기나무 가운데서 그를 불러 가라사대 모세야 모세야 하시매 그가 가로되 내가 여기 있나이다.
아멘. 우리가 살고 있는 인생과 세상에는 알 수 없는 신비로 가득합니다. 많은 사람들이 그냥 무심코 지나치는 일이 사실은 놀라운 하나님의 신비입니다. 이처럼 특별한 기사와 이적과 권능이 나타남에도 불구하고 많은 사람들은 그걸 그냥 지나칩니다. 보아도 보지 못하고 들어도 깨닫지 못하는 거예요. 하지만 오늘 말씀의 모세는 이 신비한 광경을 지나치지 않고 발걸음을 돌이켜 그 큰 광경을 향해 나아갔다, 이렇게 말합니다. 여러분, 이 말씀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모세가 돌이켜 하나님의 신비를 향해 나아갈 때 동시에 하나님께서 모세를 만나 주셨다는 겁니다.
이것처럼 우리가 주님께로 가까이 나아갈 때 주님께서 우리를 만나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너희는 여호와를 만날 만한 때 찾으라. 가까이 계실 때 그를 부르라. 우리의 일상에서 벌어지는 삶의 현장에서 나타나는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를 바라볼 수 있는 믿음의 눈이 열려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무엇보다 여러분들의 발걸음을 돌이켜서 더 가까이, 더 자주 은혜의 보좌로 나가십시오. 예배의 자리, 찬송의 자리, 기도의 자리로 나오셔서 사모하는 심령으로 성령을 구하십시오. 하나님을 만날 수 있는 다른 길이 없어요. 오늘도 주님께서는 구하는 자에게 성령을 부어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어떻게 성령을 부어주십니까? 감화와 감동을 주세요. 똑같은 말씀을 듣는데 어떤 사람들은 부흥회 같은 은혜를 받기도 하고, 똑같은 찬송을 부르면서 어떤 사람은 감격의 눈물을 흘리는데 어떤 사람은 맹숭맹숭해요. 성령의 감화와 감동을 간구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 5절 말씀.
하나님이 가라사대 이리로 가까이 하지 말라. 너의 선 곳은 거룩한 땅이니
네 발에서 신을 벗으라. 아멘. 지금 모세가 서 있는 곳이 어떤 땅이라는 겁니까? 거룩한 땅이래요. 하나님의 산 호렙이나 불타는 떨기나무 자체가 거룩한 게 아닙니다. 많은 사람들이 그게 거룩하다고 생각해요. 하나님께서 그곳에 함께 계시기 때문에 거룩한 줄로 믿습니다. 성전이나 예배당 자체가 거룩한 게 아닙니다. 하나님이 임재하시고 주님께서 다스리실 때 거룩해지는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이걸 분별하셔야 돼요. 물질이나 사람이 다스리는 그 교회는 타락한 교회라고 부릅니다. 그래서 중세교회가 타락한 거고, 오늘날 한국 교회는 중세교회보다 더 타락했다는 비난을 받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주님이 다스려야 되는데 사람이 다스리고 물질이 다스리기 때문입니다. 바라기는 우리 강릉 예향교회가 주님이 머리 되신 거룩한 교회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계속해서 모세에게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이리로 가까이 하지 말아라. 이것은 단순한 접근 금지 명령이 아닙니다. 하나님을 대면하는 믿음의 자세를 증거합니다. 성경에 나오는 성막과 성전에는 지성소가 있는데 그곳엔 누구도 범접할 수 없습니다. 불가침의 성역입니다. 왜냐하면 그곳에 하나님이 계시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자리를 비워두라는 말입니다. 스스로 하나님 노릇하지 말라는 겁니다. 동산 중앙에 있는 실과처럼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고 하나님의 결정권을 비워두라는 것입니다. 여러분의 삶 가운데도 이 지혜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내가 다 결정하지 마시고, 내가 다 주도하지 마시고, 내가 다 판단하지 마시고 하나님의 판단과 결정에 맡길 수 있는 지혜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하나님과의 만남을 위해 우리가 기억해야 될 또 하나의 자세가 있는데 우리 한번 따라해 보겠습니다. 내 발에 신을 벗으라. 언뜻 잘 이해가 되지 않는 장면입니다. 하지만 성경에 자주 등장하는 말씀입니다. 여호수아 5장 15절에도 여호와의 군대 장관이 여호수아에게 이르되 내가 선 곳은 거룩하니라 네 발에서 신을 벗으라. 여호수아가 그대로 행하니라. 이렇게 말합니다. 똑같은 말씀이에요. 자신의 소유와 권리, 자신의 생각과 판단, 자신의 지위와 자랑을 하나님 앞에서 내려놓는 무장해제를 의미합니다. 빈손으로 나와야 된다는 거예요. 하나님 만나러 나올 때는. 내가 가진 선입견이나 판단을 가지고 주님을 만날 수가 없습니다. 은혜가 안 되는 거예요. 흙과 먼지로 더럽혀진 신발을 벗음으로 세속적이고 인간적인 더러움을 거룩하신 하나님 앞에서 내려놓는 것을 상징합니다. 피조물이 창조주 앞에서 취하는 절대 순종의 자세를 증거하고 있습니다. 예레미야 4장에서 예레미야는 이 말씀을 이렇게 번역합니다. 묵은 땅을 갈고, 따라해 보겠습니다. 마음 가죽을 베라.
뭘 베라 그럽니까? 마음 가죽을 베라는 겁니다. 이것이 할례인데, 할례는 우리의 중심, 옛 자아가 쪼개지고 부서지는 걸 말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하나님 만날 수가 없다는 거예요. 구약의 제사는 우리가 드리는 예배의 원형인데, 여러분, 구약의 제사는 희생제사입니다. 번제로 드려진 고기는 어떻게 됩니까? 반드시 죽어야 돼요. 그리고 각이 떠져야 됩니다. 불태워져야 돼요. 그래야 하나님께 향기로운 제물이 됩니다. 곡식으로 드리는 소제의 제물도 절구로 쳐서 고운 가루가 되어야 됩니다. 알갱이 그대로 드릴 수가 없어요. 예배는 우리의 옛 자아와 고집이 부서지고 쪼개지는 시간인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 앞에서 내 욕심, 내 자랑, 내 판단, 내 계획을 내려놓는 자기 부인의 자리입니다. 우리의 기도는 나의 요구나 주장을 관철시키는 게 아니에요. 내 주여 뜻대로 행하시옵소서, 내 뜻을 내려놓고 나를 향하신 주님의 뜻을 추구하는 시간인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드리는 예물과 봉사는 자기 과시가 아니에요. 자기를 희생하는 믿음으로 드리는 거룩한 산제물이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이제 앞으로 모세와 하나님과의 깊은 대화가 시작되는데, 그 대화의 시작 앞에서 모세는 내가 선 곳은 거룩하니 네 발에서 신을 벗으라는 이 말씀에 순종합니다. 말씀대로 순종한 모세처럼 오늘 우리도 이 말씀대로 온전히 순종하는 삶이 되기를 바랍니다. 온전한 순종을 통해 우리가 예배하는 이곳이 하나님의 산 호렙이 되고, 우리가 드리는 이 예배가 하나님을 뜨겁게 만나는 은혜의 자리가 되시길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